안녕하세요. 영농과 날씨의 한희경입니다. 오늘도 서울을 비롯한 중서부 지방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삼십 도를 웃도는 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중부지방은 내일까지도 삼십삼 도 안팎의 폭염이 이어지겠고요. 그 밖에 내륙지방도 삼십일 도를 크게 웃돌면서 많이 덥겠습니다. 이번 더위는 수요일에 전국적으로 장맛비가 내리면서 한풀 꺾이겠는데요. 이후 당분간 폭염의 기세는 잠시 주춤해지겠습니다. 한편 동해안 지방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오히려 선선한 날씨를 보였습니다. 일부 지방에서는 약하게 빗방울도 떨어졌는데요. 강원 영동 지방의 비는 내일 아침까지 조금 더 이어지겠습니다. 그 밖에 대부분 지방은 내일 가끔 구름만 많은 가운데 내륙 지방에는 소나기가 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름 모습 보시겠습니다. 지금 동풍이 유입이 되는 동해안을 중심으로 낮은 비구름이 자리하고 있고요. 또 내륙 지방은 오늘 낮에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대기가 상당히 불안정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곳곳에 소나기 구름이 발달하고 있는데 오늘 밤까지는 천둥 번개와 함께 다소 요란한 소나기가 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동쪽에 중심을 두고 있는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적으로 가끔 구름이 많이 지나겠고요. 남부 내륙 지방은 한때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강원도 산간지방은 아침까지는 짙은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이십 도 등 전국이 십팔 도에서 이십 도의 분포로 오늘과는 비슷하겠습니다. 한낮의 기온은 서울과 청주가 삼십삼 도까지 오르고 전주, 광주가 이십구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고 동해안 지방은 강릉 이십사, 부산 이십육 도 등으로 비교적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해상 날씨 보시겠습니다. 동해상을 중심으로 물결이 이 미터 안팎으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또 해상에는 구름이 많이 끼고 안개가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날씨를 알면 농사가 보인다. 영농과 날씨 오늘은 케이웨더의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 한 주간의 날씨를 전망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요일의 남자 반기성입니다.
네, 어제는 이십사 절기 중 열한 번째에 해당하는 절기 소서였습니다. 센터장님, 이 소서가 어떤 날인가요?
어, 절기로 보면은 이제 소서는 하지와 대서 사이에 들어가는 절기입니다. 이제 통상 음력으로는 한 유월 정도고요. 어, 양력으로 한 칠월 오일경에 대해 이제 나타나는데, 우리가 그 태양의 위치를 볼 때 환경 한 백오 도 정도 위치에 있을 때를 갖다 소서라고 부르죠. 이 한자어로 보면은 작을 소자에다가 뜨거울 서자거든요.
네.
그러니까 작은 더위.
아, 음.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될 때입니다.
그렇군요. 이 절기에 맞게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동해안을 제외하고는 오늘도 낮에 기온이 큰 폭으로 올랐는데요. 이 시간 기상특보 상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울, 경기와 충청도 그리고 강원도 홍성과 횡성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도 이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삼십삼 도 안팎까지 크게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옛말에 소서 모내기는 지나가는 행인도 달려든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보통 소서 전에 모내기를 끝내고 이 무더위를 맞이해야 된다는 말인데요. 소서가 끝날 때까지 못했다면 서로 도와서라도 빨리 끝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모내기가 끝나도 농가에서는 잡초 관리와 물 관리 등 상당히 할 일들이 많으신데요. 이럴 때일수록 날씨가 상당히 관건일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의 기온부터 정리해 보시죠.
어, 지난주에 각 지역별 기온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그 일요일이었죠. 유월 삼십일부터 어, 이번 주 토요일인 칠월 육일까지 서울, 경기도, 강원도를 포함한 중북부 지방의 평균 기온은 이십사 점 사 도로 작년보다는 영 점 육 도, 평년보다는 일 도 높은 기온을 기록을 했는데요. 이것은 주 후반 펜 현상으로 인해서 기온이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충청남도와 충청북도를 포함한 중부지방의 지난주 평균 기온은 이십삼 점 팔 도로 무척 더웠던 작년보다는 영 점 육 도 낮았고요. 평년과는 같았습니다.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를 포함한 남부지방의 지난주 평균 기온은 이십삼 점 구 도로 작년과는 같았고 평년보다는 영 점 사 도 높았습니다. 아, 이걸 좀 정리해보면요. 중북부지방 같은 경우는 지난주 펜현상으로 인해서 주 후반 기온이 높아, 높이 올라갔는데, 어, 그러나 이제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은 뭐 평년과 거의 비슷한 정도의 기온을 보였습니다.
네. 네. 장마철인데 비는 내리지 않고 오히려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올 최고 기온을 기록한 곳도 많았잖아요.
어, 네.
센터장님, 이번 폭염의 원인 어디에 있습니까?
일단 지난 오일과 육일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다음에 강원 영서 지역으로, 어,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폭염경보가 발령이 됐었죠.
네.
어, 실제로 이때 그 일기도를 우리가 보면은, 어, 동풍으로 인한 펜현상이 발생을 했고요. 또 상층으로는 뜨거운 공기가 들어왔고요. 일사가 상당히 강하다 보니까 역대급의 폭염이 발생했는데 이때 경기도 양주가 삼십칠 점 칠 도, 서울 마포가 삼십육 점 육 도, 서울 용산이 삼십육 점 삼 도로 칠월 상순 기온으로는 어, 오십육 년 만에 폭염이었죠.
네. 이럴 때 시원하게 비라도 내리면 참 좋았을 텐데요. 지난주에는 비 구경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실제로 지난주에 강수량이 어떻게 됐을까요?
어, 실제로 비가 거의 오지 않았죠. 지금 뭐 장마전선이 소강 상태 보이고 있거든요.
네. 네.
어, 지난주에는 이제 장마전선이 제주 남쪽 먼 해상으로 내려가면서 실제로 이제 전국적으로 그 일단 장마의 그 범위에서 좀 벗어났는데 제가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장마가 소강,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남부지방만 일 점 구 밀리미터를 기록을 했을 뿐 전국적으로는 거의 비가 내리지 않았죠. 비가 많이 내렸던 작년보다는 거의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적었고요. 평년보다도 육십 밀리미터 정도가 적게 내렸는데요. 사실 이게 앞으로요, 비가 많이 내리지 않으면 중부 이북 지방으로는 가뭄도 예상되는 형편입니다.
그렇군요. 네, 현재 전국의 누적 강수량이 평년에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라 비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맑은 날씨를 좋아합니다만 어, 개인적으로 비 오는 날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어, 왜냐고 여쭤봤더니 비 오는 날에 그 분위기가 좋다. 또 아니면 어, 냄새가 좋다, 그 소리가 좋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근데 실제로 비에 냄새가 있는지 상당히 궁금해요. 이 특유 냄새가 있긴 있거든요.
아, 있습니다.
<laughs> 네.
기상예보 하다 보면은 그 냄새로 비가 올 거를 아는 수도 있어요.
맞아요. 네.
소나기 같은 경우도. 근데 이제 이게 대개 우리가 보면 뭐 풀 냄새 같기도 하고요. 흙 냄새 같기도 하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기상학에서는 페트리코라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음. 아, 네.
이 페트리코는 원래 이 바위를 갖다가 의미하는 그리스어 페트라에서 유래됐다고 하는데요. 이름의 유래에서 알 수 있듯이 비 자체에서 냄새가 나는 것이 아니라 바위에서 생성된 냄새로 추정한다는 건데요.
음.
바위에는 보이지 않는 작은 틈새들이 있죠. 그 틈새 사이에는 어린 식물들로부터 발산된 식물성 기름들이 스며들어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뭐 별다른 냄새 나지 않다가 비가 내리면서 바위 틈새 사이에 존재하던 식물성 기름들이 빗방울과 함께 공기 중으로 분출되고요. 그 과정 속에 기름 속에 함유되어 있던 풀냄새가 주변에 퍼지게 되는 것이죠.
음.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는요, 실제로 이렇게 뭐 산뜻한 풀냄새뿐만 아니라 흙냄새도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건 이제 지오즈민이라는 화학물질 때문에 그렇게 이제 발생을 하는데, 이것도 역시 지오즈민 역시 어, 탄소나 수소, 산소로 만들어져서 흙냄새를 내게 되는 원인이 되는 어떻게 보면 물질인데요.
아.
이것도 똑같아요. 식물성 기름을 있다가 비가 내리게 되면 녹아서 그 냄새가 어, 퍼지면서 어, 실제로 나게 되는데, 통상 이런 지오즈민, 또 흙냄새, 뭐 땅냄새, 또 풀냄새 이런 것을 통칭을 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페트리코라고 부릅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동안 막연하게 비냄새라고 알고 있었던 것에 페트리코라는 이름이 있었다니 상당히 재밌는데요. 당장 수요일에 전국적으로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날 아, 페트리코 이렇게 아는 척 한번 하면 <laughs> 유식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장마가 지나고 나면 휴가를 떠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한 여행사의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올해 휴가 어디로 갈지 물어보는 질문에 바다로 떠나겠다는 응답자가 사십팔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네, 여름 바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시원해지고 더위가 날아가는 것 같잖아요. 하지만 그만큼 안전사고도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맘때 바다에서는 이안류에 의한 사고가 많잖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이제 뭐 점점 무더워지면서 바다로 이제 찾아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굉장히 무서운 해류입니다.
네.
그러니까 해안가에서 바다 쪽으로 거꾸로 흘러가는 이러한 그 파도를 갖다 우리의 역파도, 거꾸로 흘러간다 역파도라고 부르고 이안류라고도 부르죠.
음. 네. 음.
근데 이안류는 이게 이제 해변으로 밀려왔던 바닷물이 한쪽으로 쏠리면서 오히려 해변이 아닌 바다 쪽으로 굉장히 빠르게 흘러가는 해류거든요.
아.
어, 실제로 이제 올해 사월에 서귀포 쪽에서 어, 이안류 예보 최고 단계라고 그러죠. 위험경보까지 발령되면서 입욕이 통제되기도 했었습니다.
네. 지난 이천십칠 년도 칠월에는요, 해운대 해수욕장에 이안류가 생겨서 피서객 일흔한 명이 표류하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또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난 사 일 서귀포시의 해수욕장에서도 이안류 위험 경보가 내려졌다고 하는데요. 이런 이안류의 예보는 어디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까?
어, 이안류 예측 정보는요, 기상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도 이안류 발생 가능한 지역이 여러 곳 있는데요. 특히 강원도 강릉시 안목해수욕장 같은 경우 내일은 주의 수준을 보이겠지만 모레 십 일엔 경계 수준이 예상이 됩니다. 저희 이안류 예보는 총 네 단계로 나뉘고 있거든요. 이안류 발생 가능성이 희박할 때는 관심, 이안류 발생 가능성이 있을 때는 주의, 이안류 발생 가능성이 농후할 경우에는 경계, 대피해야 할 수준일 경우에는 위험으로 발표를 합니다.
네, 그렇다면 안목 해수욕장은 내일 이안류가 발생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안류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이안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역파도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빨라요.
네.
순식간에 한 사오십 미터 정도를 흐르거든요. 그러니까 해변가 가까이에서 놀던 분들이 이제 땅에서 막 걸어 다니던 분들이 갑자기 거꾸로 흘러가는 파도에 굉장히 강한 바람에 휩쓸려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사망사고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음,
사실 이안류가. 근데 이제 이게 급격히 굉장히 빠르게 흘러내려가다 보니까 저기서 헤쳐나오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워낙 빠르게 흘러내려가기 때문에 거의 국가대표 수영선수도 빠져나오질 못합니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뭐냐 하면은 일단 흘, 거꾸로 바다 쪽으로 가던 이 바닷물 해류가 멈추는 시점이 있거든요. 거기까지는 떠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그냥 가만히 갔다가 거기서 이제 끝나는 시점에서 해변을 향해서 사십오 도 정도로 천천히 헤엄쳐서 탈출하거나, 제일 좋은 방법은 튜브를 꼭 붙잡고 있으면은 이제 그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죠.
아, 네. 음, 네. 네. 이안류가 발생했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또 무리해서 나오려기보다는 조금 안전하게 구조를 기다리는 것이 더욱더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올해 한국관광공사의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여름 휴가지 바로 일 위가 강원도라고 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해수욕장이 밀집돼 있는 강원도의 강릉시, 고성군, 동해시의 내일 날씨와 함께 주간 날씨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농과 날씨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주의 대기질 어떻게 될지 전망해 주시죠.
네, 이번 주 미세먼지와 오존을 제가 표를 통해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번 주 미세먼지는 대기 불안정과 기압골의 영향으로 뭐 보통 상태로 아주 좋은 상태 계속 유지되겠습니다. 다음에 오존입니다. 오존 농도는 내일은 높겠지만 기압골 영향을 받는 십 일과 십일 일은 보통으로 좋아지겠고요. 금요일과 토요일은 일사가 강해지면서 다시 높아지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무난하겠습니다. 하지만 오존은 주말이 가까워질수록 조금씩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이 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역사 속에 기록된 날씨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선조들의 지혜를 엿보는 시간이죠. 역사 속의 영농 이야기 함께 만나보시죠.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잇따라 겪으며 농업 생산력이 현저히 낮아졌던 조선 십칠 세기. 전쟁으로 농지는 황폐화되고 기존 농서들이 멸실되어 농민들의 농업 의지도 사라져가던 어느 날, 흥지 한응일이 임금에게 이렇게 아뢰ಂ다. 서울 주변의 백성들이 가장 가혹하게 전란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지금 당장 먹을 양식도 구하기가 어려운데 농사짓기를 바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농민들에게 농사를 권면하며 농업을 되살리려 노력한 사람이 있었는데, 경상남도 진주를 다스리던 관리 신속이었다. 그는 전쟁 후 황무지로 변한 농지를 개간하고 농가를 정착시켜 농민들이 안정을 찾는 것이 급선무라고 생각해 끊임없이 농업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러나 농사의 시작인 토지의 개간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던 농민들에게는 다양한 농법이 수록된 농서의 도움이 필요했는데, 전란 후 먹고 살기에 급급했던 농민들이 흩어진 농서를 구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다. 신속은 농민을 대신해 농서를 모으는 데 힘을 쏟았고 다양한 농서를 한 권에 볼 수 있도록 종합한 책을 편찬하기에 이르는데, 이것이 바로 조선 후기에 등장한 종합농서, 농가집성이다. 이에 감복한 임금은 그 노고에 이렇게 칭찬한다. 농가집성이라는 책을 올린 공주 목사 신속에게 호피를 하사하라. 농가집성은 농사직설, 금양잡록, 사시찬 요초, 구황촬요로 구성된 농서로 시대의 흐름에 따라 변화된 농법으로 내용을 수정하고 보충해 기록했으며, 이전 농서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벼농사 위주의 내용을 벗어나 원예, 특용작물 등 다양한 작물의 생육과 쓰임에 대해 기술하고 있다. 이후로도 재간행을 거듭하면서 조선의 농가들에게 훌륭한 영농 지침서가 되었고, 조선 농업기술의 변화를 살필 수 있어 우리나라 농업사 연구에 귀중한 문헌으로 평가되고 있다.
네, 오늘은 조선시대 관리 신속이 편찬한 농가 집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말 한 사람의 의지와 노력, 노력이 곤란에 빠진 나라를 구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됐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 주간의 날씨 전망 부탁드릴게요.
어, 이번 주에 자세한 날씨도 지역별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 경기, 강원도 지역에 포함한 중북부 지방은 내일은 맑겠습니다. 그러나 기압골 영향을 받는 수요일 밤부터 흐려지면서 비가 시작되겠고요. 십일 일까지 비가 내린 다음에 금요일, 토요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 지방으로만 소나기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에 충청남도, 충청북도를 포함한 중부지방 내일은 흐리겠고요. 수요일과 목요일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은 맑은 가운데 내륙 지방으로만 소나기가 예상이 됩니다. 경상도와 전라도, 제주도를 포함한 남부지방 내일은 흐린 가운데 전남과 제주지방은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수요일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요. 목요일은 비가 내리는 점차 개인 날씨입니다. 금요일과 토요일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 지방으로는 소나기가 지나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날씨와 농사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반기성 센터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내일까지는 중서부 지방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더위 대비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